오늘 사용할 장비 다크호스 962ML대 농어대입니다. 그리고 3000번 레브로스 LT C에다가 1호 합사에 쇼크리더는 12호, 그리고 여기 이제 핀도레하고 라인 연결해주고 스냅해서 여기 메탈, 크롬 메탈 30g 장착했습니다. 확실히 릴을 그 전에 다이와 거 좀 그래도 한 9만원짜리 썼는데 이 나가는 비거리가 차이가 나네요. 아직 해가 좀 떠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삼치가 들어온 게 보이진 않아요. 여기가 일단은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잘 나와요. 마리수가 가능합니다. 여기가. 여기 거의 크면 7자까지 나온다고 들었거든요. 아직 저는 4자 후반까지밖에 못 잡았는데 6자, 7자까지 나온대요. 시즌 마지막에는. 여기에서 이제 삼치 하실 때는 무조건 80m 이상 최소 그 정도 날려주시는 게 좋고, 라이징이 안 볼 때는 바닥을 무조건 한번 찍습니다. 그리고 뭐 릴링을 폭풍으로 하시든 jerking을 주거나 jerking stay 주거나 무조건 나오게 돼 있습니다. 안 나오면은 그날은 삼치가 없다는 거예요. 원래 이제 이거 라인 풀어주면서도 줄을 잡고 있어야 돼요. 갑자기 입질 훅 들어올 때도 있거든요. 떨어질 때 갑자기 확 물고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줄 잡고 있다가 느껴지면은 베일 닫고 바로 쳐줘야 돼요. 저는 새벽 4시에 나와서 자리 맡고 가만히 앉아서 이제 같이 온 사람들이랑 수다 좀 떨다가 해 뜨기 한 1시간 전부터 시작했습니다. 아, 와, 지대로 했다 방금. 오케이. 80m 날라갔다 지금. 아이씨, 이거 망했어. 삼치 메탈 볼 텐데 지금. 히트! 현준아 히트!
아, 빠졌다. 오, 있다. 아, 힘쓴다. 스테이에 나왔습니다. 아, 이거 사이즈 좀 된다 보다. 대가리 걸렸나? 와, 와, 야, 글로 가면 안 돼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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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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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때기 걸린다, 이씨. 아, 사이즈는 그렇게 좋진 않은데 배에 걸려가지고. 아, 와, 첫 삼치. 고등어 사이즈네. 에이씨, 아쉽네. 80m는 쳐줘야 됩니다, 역시. 진짜 갑자기 릴링하다 덜커덩거리는 게 그게 너무 좋아요. 그게 기분이 너무 좋아. 아이고야, 씨. 아, 설마 이거 한 마리가 끝이 아니겠지. 아직 시간이, 아, 시간 길어. 7시야. 2시간 남았어. 한 마리 갖다 유튜브 올리기에는 쪽팔린데. 영상 편집하면 3분 나오겠다. 3분. 삼치 아까 잡은 거 요 정도 사이즈. 아, 이거 마지막 캐스팅 하겠습니다. 끝, 끝, 끝. 제가 일단은 삼치 이런 거 나올 때 갈치나 채비를 최대한 간단하게 합니다. 메탈은 거의 크롬 지그 사용하고요. 이게 4,500원인데 어시 정도 달면은 거의 한 5,500원? 이렇게 준비해서 다닙니다. 이런 식으로 거의 30g 위주로 쓰고 있고요. 줄은 이제 쇼크 리더를 안 하고 이런 식으로 12호 그냥 막줄에다가 돌에 핀에다가 스냅을 답니다. 이 정도 하면은 대략 한 메탈 하나당 6,000원 정도 되겠죠, 가격. 이렇게 항상 준비해서 라인 터지거나 메탈 날리면은 바로 그냥 빠르게 채비할 수 있게 이렇게 채비해서 항상 다닙니다. 오늘 잡은 삼치는 요 녀석 한 마리 잡고 <laughs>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들어가십시오.